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인데요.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따로 못 찍고 있는데, 라이브 방송에서 이야기한 걸 또 편집해서 올려야 되는데 그게 자꾸 타이밍이 좀 안 맞아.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한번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그 조국 혁신당에서 요번에 그 누구야, 대변, 대변인? 강미정 대변인인가? 이 사람이 뭐 성추행이랑 뭐 괴롭힘 이런 거를 접수해가지고 이 사람이 뭐 탈당도 하고 그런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하고 해석을 해드리려고 아, 합니다. 이거를 저한테 공유해가지고 알려준 분들이 좀 몇 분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아 그거 그거 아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줬지. 이게 일단은 사건 개요 및 진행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당 내부에서 성추행 괴롭힘 관련 신고가 접수됐다. 그래서 피해자 입장, 강 전 대변인은 피해자 내지는 조력자로서 형사고소를 진행 중이며 외부조사기관 설치를 요구했다. 하지만 당은 조사기관 관련으로 인해 조사기관 변경을 결정했다. 그녀는 이 차 가해가 있었다고 주장했다. 너 하나 때문에 열 명 힘들다. 배은망덕한 것 등의 발언이 에스엔에스에서 나왔다고 전달했다. 음, 조사 결과 및 당 대응, 조직 내부 조사 결과 신고된 열한 건의 괴롭힘 중 열 건은 불인정, 한 건만 인정됐다. 그러니까 열한 개 중에 한 개만 인정했다는 거지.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징계 조치를 했고, 어, 외부 특위 구성 및 당 규정 정비를 했고, 그래서 당규 제정안을 마련해서 피, 피해자 지원 및 재발 방지를 추진했고, 심리치료비, 어, 피해자 및 관련자에 대한 심리치료비. 현재 상황은 강미정 그 대변인이 탈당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기자회견을 해서 탈당을 했죠. 강 전 대변인은 이십오 년도 구월 사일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당의 대응이 미흡했다고 비판하며 탈당을 선언했습니다. 특히 당이 피해자의 절규를 외면했다. 이 차 가해 중단 조치가 없었다. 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뚝뚝 흘렸죠. 당의 반박 입장은, 당은 당헌 당규에 따른 절차를 모두 마쳤으며 외부 조사위와 특위 점검을 거쳤다며 반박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조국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게 그 중요한 건데, 역시나 그 예상했던 대로 굉장히 그 위선적인 행동을 하고 있죠. 나는 뭐 몰랐고, 어, 또 최강욱이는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냐, 지금 조국이가 감옥에 가 있는데 그건 중요한 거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뭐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미시적으로 봐서는 안 돼. 이걸 거시적으로 보는 게 맞다고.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이거 그 강미정 대변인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즙을 짰단 말이지. 이 선즙필승이라는 말이 있죠. 즙을 짜면서 필살기를 써버린 거야. 이거 어디서 오버랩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예전에 그 있잖아요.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하면서 제이티비씨에 나와가지고 그 안희정을 고발했던 여자 생각나죠. 그러니까 뭐 증거든 뭐든 뭐 몰라. 그러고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증거가 있냐 뭐 막 이렇게 찾아보고 그러면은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이제 요런 식으로 간단 말이지. 근데 요거를 또 제이티비씨에서 어이 웬일로 제이티비씨에서 이런 걸 방영하냐 이러면서 사람들이 나한테 물어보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제이티비씨는 이런 걸 방영을 안 하는데 제이티비씨에서 방영을 하네? 그러니까 왜 제이티비씨에서 안희정과 지금 조국혁신당에 대해서 왜 이 영상을 송출했을까? 왜 이 부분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이야기를 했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뭐냐면 안희정도 뭐예요? 대통령으로서의 굉장히 유력 대권 주자였단 말이야. 문재인이 끝나면은 안희정이 대통령이 된다라는 우리가 어떤 정설적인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 그래서 안희정이 진짜 사실상 그때 어떤 외모적으로도 굉장히 훈남이었고 인기가 있었고 특히 여성들이 좋아했다고. 그런데다가 굉장히 잘 나갔잖아. 어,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리는 그 정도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민주당에서도 넘버원이었다고. 그랬는데 그 안희정이라는 사람을 날려버렸잖아. 어, 제이티비씨에서 날려버린 거지. 사실 따지고 보면. 지금 제가 보기에는 그거랑 지금 그림이 비슷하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이 강미정 대변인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조국 혁신당에 대한 어떤 폭로를 펼치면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잖아. 이게 안희정을 날렸던 그림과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과 이 민주 세력들은 이 투쟁의 방식을 또는 어떤 숙청의 방식을 이런 식으로 성폭로라든지 성비위라든지 이런 것들로다가 터뜨려가지고 상대방의 이미지를 평가절하시켜서 경쟁자를 제거하는 그런 플레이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 같아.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제이티비씨 같은 경우도 민주당과 한패라고 봐야지. 어, 내가 보기에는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얘네들은 입을 다물고 좌파니까 입을 다물고 침묵을 하고 있잖아. 근데 이걸 굉장히 적극적으로다가 조국 혁신당에 대한 어떤 최강욱에 대한 뭐 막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다라는 건 뭐냐면 조국이 이제 이 총선, 총선을 앞두고 있잖아. 조국 혁신당과 민주당 합치자라고 막 청래가 막 이야기하고 생각을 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조국 혁신당은 사실 청래랑 합치고 싶지 않거든. 민주당하고 합치고 싶지 않거든. 왜냐면은 지금 민주당은 굉장히 거대 여당이고 그리고 조국 혁신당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작단 말이야. 근데 전라도에서 아주 막강한 파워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총선에서 굉장히 크게 승리를 하고서 자기가 저기 아 지방선거인가? 총선인가? 어 앞두고 있잖아. 그 선거에서 아주 크게 이기고 나서 오 대 오로다가 합류를 한 다음에 정청래랑 맞짱을 떠가지고 자기가 대통령 후보로서 민주당에서 추대가 되고 싶었던 거야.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하고 합치는 게 말이 안 되지, 조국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자기들이 그 전통적으로 쓰던 그 어떤 성비위라든지 성추행이라든지 성희롱이라든지 이런, 이런 부분을 꺼내가지고 저 사람을 앞세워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그래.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여.
그렇다라는 건 뭐냐면 지금 이 대변인이 지금 탈당을 했잖아요. 이 탈당을 하면서 민주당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어, 확률적으로 높다라는 거지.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하지만 이 인과관계를 따져봤을 때 그렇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전부터 이거 이야기를 했어. 이재명이 이제 대통령이 됐다 이거야. 그 상황에서 정청래가 당권을 잡았는데 자기가 당대표가 됐는데 자기 사람들로다가 민주당을 꽉 채우고 그리고 나도 한번 해먹어야지. 나도 임금 한번 해먹어야지. 어? 재명이가 이제 대통령이 됐으니까 그 다음 타자는 나다 이거야. 그러기 위해서 밟고 올라가야 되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재명과 조국이라는 거야. 이재명과 조국이 없으면은 내가 왕이고 황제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이랑도 잘 정확하게 내가 뭐라고 이야기하긴 그렇지만 삐딱선을 탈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삐딱선을 탈 가능성이 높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재명이 미국에 가가지고 그 트럼프랑 협상하고 뭐 등등등등 했던 것에 대해서 어떤 코멘트라든지 뭐 굉장히 잘했다라든지 뭐 칭찬 일색이라든지 찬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민주당으로부터 이렇게 기사가 올라오고 뉴스가 나오고 정청래의 어떤 의견이 반영돼가지고 막 얘기가 나오고 이런 기자회견 이거 없어 지금 보면. 어 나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건가? 나의 너무 뇌피셜인가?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다 보니까 뭐냐면 이제는 이재명은 정청래의 어떤 경쟁자로서 자기가 인식을 하고 생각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밟고 일어나가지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 친 이재명계의 어떤 그 의원들이 어, 여기서 많이 탈락을 하고 또 정청래의 앞잡이들이 민주당에 어, 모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조국은 가장 위험한 어떤 적수 중에 하나예요. 국민의힘이 아니라니까? 국민의힘은 정청래의 적수가 될 수가 없어. 어, 조국, 조국과 조국혁신당. 얘네만 없으면 전라도에서 민주당 싹쓸이 한단 말이야. 근데 얘네가 지금 계속 그 눈에 가시가 돼가지고 자꾸 걸그적걸그적 거린다니까. 그러니까 이걸 없애버릴 방법이 뭐야? 바로 저런 식으로 안희정처럼 모가지를 날려버리는 거. 그게 아주 최고의 효율적인 효과적인 방법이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제이티비씨와 등등등등 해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터뜨렸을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 보인다라는 거예요. 틀렸을 수도 있어. 틀렸을 수도 있어. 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소설을 썼을 때 너무나도 이게 그 레고의 퍼즐이 잘 맞아 들어가는 그런 그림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이티비씨가 이걸 터뜨렸다라는 거는 제이티비씨는 민주당에 붙어있는 그 언론사지 조국에 붙어있는 언론사가 아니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제 영상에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